천백오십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천백오십 번. 자, 각각의 도형이 있고요. A, 그러니까 n이 사 이상인 자연수에 대해서, 자연수 n에 대해서 n각형이 존재를 한대요. n각형. n각형의 대각선수, 대각선의 개수, 이거를 에이엔이라고 하겠다 합니다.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에프엔이다. 자, 이렇게 주어집니다. 이때 에프 십일의 값을 구하시오. 이때 에프 십일의 값은 얼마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일단 거기에 써 있는 거에 따르면 에이사는 이, 그림은 그리지 않을게요. 에이오는 오, 에이육은 얼마야? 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나아지겠죠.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에이오는 에이사에다가 에이사에다가 아, 잘못 썼다. 에프사란 값을 더하니까 오가 된 거다라고 하는데 얘가 이였죠. 즉 에프사는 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 음, 에프사는 얼마였다? 삼이었다. 요런 얘기. 그럼 에프 십일이라고 하는 거는 A의 십이, A의 십일 더하기 에프 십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는 에이 십일도 모르고 에이 십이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알다시피 우리 대각선 개수 구하는 방식을 배웠습니다. 어디에서? 대각선 구하는 방식은 바로 조합에서 배웠어요. 예를 들어서 사각형이라고 하면은 대각선이란 거는 점 두 개를 잇는 겁니다. 점 두 개를 잇는 거예요. 그럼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이으면 되는 거지만 자기 양옆에 붙어있는 이 점에 이 두 개를 긋게 되면 이건 대각선이 아니게 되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이땐 빼기 네 개를 해주게 되죠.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사 씨 이가 육이니까 육 빼기 사는 얼마? 이다 라는 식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일반화시키면은 엔씨이 하고 n각형은 변의 개수가 몇 개? n개니까 빼기 n을 하게 됩니다. 즉 에이씨비는 십이각형이기 때문에 십이 씨 이 빼기 십이가 되고요. 일단 십이 씨 이는 십이, 십일 이걸 이로 나누고 빼기 십이니까 육, 육십육 빼기 십이, 오십사가 되겠죠. 그럼 에이십일은 십일 씨 이 빼기 십일이니까 이에 십일, 십 빼기 십일, 오, 오십오 빼기 십일은 사십사. 그러므로 정답은 얼마? 이게 오십사고 얘가 사십사니까 에프 십일은 십, 이런 결과를 얻게 되겠네요. 정답은 얼마? 십 주관식이죠. 네, 정답은 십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